내 이름은 소라! 현재 대학생이다. 대학을 다니면서 작은 모델 기획사에도 등록되어 있어 가끔 촬영을 나가곤 한다. 취미로 하는 거라 모델 일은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어머, 소라!
으, 또 어디서 그 정보를 들었는지 귀찮은 상대가 나타났다. 아, 히사메.
나한테 언제 잘생긴 모델 남자 소개시켜줄 거야?
아, 아니, 그러니까 조금 힘들 것 같다고 말했잖아. 내가 들어가 있는 모델 기획사는 작아서 모델도 별로 없고.
<laughs> 내가 그 말 믿을 것 같아? 잘생긴 남자 모델들 나한테 넘어올까봐 걱정되는 거지?
우와, 자신감 충만하구나. 일단 너 마음대로 생각해. 나 지금 바쁘니까 좀 내버려둬. 나 잠깐 교수님한테 다녀올게. 갔다 와.
아, 짜증나. 저 정도 얼굴로 모델인 것도 짜증나는데. 응?
스케줄 수첩이에요?
어허.
그 다음 주 공원에서 촬영을 하는데
다음 씬은 휴식하고 찍겠습니다.
으, 야외 촬영 힘들다.
어머, 뭐야?
에?
소라! 완전 우연이다!
우와. 아니, 진짜 우연이야? 아, 히사메! 공원에는 갑자기 웬일이야?
나 공원 산책이 취미거든. 몰랐구나? 그나저나 완전 우연이네. <laughs>
처음 듣는데.
그것보다 같이 일하는 모델 친구 좀 소개시켜줘.
아, 아, 귀찮게. 소개만 시켜주면 포기하겠지. 여기 오늘 나랑 같이 일하는 후지야.
야! 처음 뵙겠습니다. 소라의 베프 히사메예요.
너랑 내가? 우리가 언제부터 베프였어? 처음 뵙겠습니다. 에? 후지입니다. 응?
응? 응? 꼬맹이?
예전부터 말했잖아. 소개해줄 사람 없다고. 우리 기획사는 키즈 모델 전문이야. 나도 어렸을 때부터 키즈 모델이었어서 지금은 엑스트라로 가끔 불려서 알바하는 정도고. 이 친구는 여기 간판 모델. 이것이 모델 일을 비밀로 하고 있는 이유였다. 모델이라고 패션 모델만 있는 게 아니다. 나는 광고 모델로 이번 촬영도 엑스트라이며 메인은 키즈 모델인 후지다. 모델이 하고 싶어서 했다기보단 옛날부터 아는 기획사 사람들의 부탁으로 가끔씩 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뭔가 모델이라고 말하기 좀 민망하단 말이지.
뭐야? 네가 스케줄에다가 후지군이랑 촬영? 이렇게 적어놔가지고 이렇게 먼 데까지 보러 온 건데!
에? 잠깐, 아니 너 내 수첩 훔쳐본 거야? 게다가 귀여운 애랑 촬영하는데 내가 하트 좀 붙일 수도 있지.
시끄러! 네가 먼저 모델 남자 소개시켜줬으면 이럴 일 없잖아. 아, 여기까지 온 내 교통비는 어쩔 거야?
뭐? 교통비를 왜 나한테 묻는 건데? 네가 마음대로 온 거잖아. 음, 음. 아, 어, 후지야, 미안해. 울지 마. 안 싸울게, 안 싸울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지 미안해, 안 싸울게, 안 싸울게.
시끄럽네.
촬영이 중단되어 스태프들에게는 사과를 했고 교통비를 내던가 모델 남친 소개시켜줘! 라고 말한 히사메. 진짜 좀 적당히 하라고. 그렇게 정 원한다니까. 모델 친구들이랑 밥 먹는데 올래? 다른 기획사 모델들도 올 것 같은데 친구 데려가도 괜찮다고 하더라고.
<laughs> 정말? 뭐야, 모델 친구들 있잖아. 빨리 말해주지. 당연히 가지 나는.
사실은 그 자린 나에게 남자를 소개해주겠다는 자리였다. 그 녀석도 온다니까. 한번 당해봐라, 히사메! 그리고 술자리 당일.
히, 히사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크룸이라고 해. 나는 크로아.
뭐, 파이팅! 히사메! 초대를 해준 친구는 패션 모델을 하고 있었고 일반인인 우리와는 다른 돋보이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다. 일반인 중에서도 꽤나 미인 레벨인 히사메는 모델 그룹 안에선 오징어였고 미남 미녀의 광채! 히사메는 자기 자신도 한 번에 눈치챈 모양이었다.
여기는 저번에 말한 코우지. 안녕하세요. 근육 모델을 하고 있는 코우지입니다. 꽤 튼튼해요. <laughs>
와, 진짜 멋있어요! 뭐야 저것들.
자, 히사메라고 했지?
응?
대학생이랬나? 어디 학교야? 남자친구는 있어?
아, 네, 네, 네? 아, 아니요.
현재 모집 중입니다.
잠깐! 한 시간 후. 엥? 히사메 어디 갔지?
엔지 녀석, 또 여자랑 없어진 거야.
소문으로는 바람둥이라고 들었는데 히사메는 괜찮겠지? 뭐 애도 아니고 자기가 어련히 알아서 하겠지. 그렇게 술자리는 끝이 나고 몇 주 후. 어? 히사메 오랜만이네. 괜찮을까? 얼굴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뭔가 화가 잔뜩 났네. 아, 히사메. 저번에 엄청 잘생긴 남자친구 생겼다고 자랑하더니 그 남친이 여친이 몇 명이나 되나봐. 뭐? 그래서 첫 번째 여자가 누군지 다른 여자친구들이랑 매일같이 배틀 중이래. <laughs> 아니 그냥 개웃기지 않아? 엔지는 모델업계에서도 바람둥이 쓰레기로 유명 인사이다. 소문으로 의하면 이번에 계약이 파기된다고. 엔지가 모델 일 그만두면 히사메는 또 모델 남자친구 소개시켜달라 그럴라나. 아니 근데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랑 사귀고 싶나? 아, 코지한테 연락 왔다.
소라, 오늘은 복근 촬영이야. <laughs>
수고해 코지, 파이팅! 히사메는 그 후 뭐 알게 뭐람.